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여자 테니스 2위 시비옹테크가 최근 도핑에 적발돼 1개월 자격정지 징계를 받았죠. 시비옹테크는 지난 8월 시행된 도핑 검사에서 금지 약물인 트리메타지딘의 양성 반응을 보인 걸로 드러났습니다. 9월 12일부터 10월 4일까지 임시 출전 정지 처분을 받았는데요. US오픈이 끝난 지 얼마 안 돼 피곤해서 안 오는 줄 알았더니 코리아 오픈이 시비옹테크 없는 시비옹테크 홍보대회로 전락했던 뜻밖의 이유가 뒤늦게 드러난 겁니다. 다만 국제 테니스 청렴기구는 시비옹테크에게 어떤 고의성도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시차 적응과 수면 장애를 치료하기 위해 먹은 멜라토닌이 변질하면서 생긴 일이라는 건데요. 중대한 과실이나 부주의가 없어서 가장 낮은 수준의 징계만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시비옹테크의 징계 기간도 다 끝나서 곧 시작하는 새 시즌도 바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남자 1위 야닉 시너에 이어 여자 최강자 중 한 명인 시비옹테크까지 도핑에 적발되자 테니스계는 그야말로 일파만파 난리가 났는데요. 시너가 스포츠 중재재판소의 최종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일단 두 선수의 징계가 없거나 경미해서 형평성 논란도 불거졌습니다. 분통을 터뜨린 선수 전세계 1위 시모나 할렙입니다. 할렙은 2022년 US오픈 당시 도핑에 적발돼 4년 자격정지 징계를 받았다가 긴 재판 끝에 올해 초 9개월로 감경을 받았었죠. 시비옹테크 뉴스가 전해지자 할렙은 그녀와 내가 왜 다른 대우와 판단을 받은 건지 스스로에게 물어봐도 논리적인 답변을 찾지 못했다고 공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라켓 폭격기에 이어 도핑 폭격기로 활발하게 활약 중인 키리오스도 참지 않았습니다. 지난 8월 시너의 도핑 적발 사실이 알려진 뒤부터 키리오스는 온오프라인을 불문하고 시너를 잡돌이하고 있는데요. 시비옹테크의 도핑 양성 반응이 전해지자 자신의 SNS에 양껏 웃은 뒤 테니스는 망했다고 한 줄 평하기도 했습니다. 농도나 수치를 불문하고 적발됐다 하면 무조건 2년 자격정지를 때려야 한다고 맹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 1위이자 시드니 올림픽 단식 금메달리스트 카펠니코프가 시너와 시비옹테크를 싸잡아 부끄럽다고 비난하자 동의한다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반면 또 다른 전 세계 1위 그리고 광서버로 유명했던 앤디 로딕의 생각은 달랐는데요. 로딕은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시너의 경우 검출량이 10억 분의 1g으로 소금 한 알보다 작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양으로 도핑이 가능하다는 어떤 과학적인 증거도 나온 게 없는 만큼 처분도 이해 가능한데 단순히 시너를 몰아붙이는 건 정신병적인 행동이라고 다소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시너의 고의는 없을 거라고 본다면서 어찌됐든 자격정지 처분은 받을 것 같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시비옹테크에 대해서는 아예 도핑이라고 정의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올림픽과 US오픈 모두 도핑 음성 판정을 받았던 시비옹테크에게 일어난 뜻밖의 불운이라는 건데요.
전후 상황 파악 없이 우리 업계의 바보 같은 사람들이 아 도핑이다라고 말하며 테니스를 망치는 게 짜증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특히 로딕은 이틀 연속 잘한 적이 전혀 없는 선수가 명예의 전당에 헌액될 챔피언들을 향해 나불대는 건 정말 세상 말세라고 에둘러 키리오스를 저격했습니다. 살짝 긁힌 듯한 키리오스는 로딕을 향해 논란을 청소하는 메신저 같은 사람이라면서 부패의 편을 들었다고 맞받아쳤는데요. 동시에 아닌데 나 며칠 연속으로 잘 친 날도 있는데 라며 킹받는 답변을 보냈습니다. 또 이걸 본 카펠리코프는 손 안 대고 코 풀었다며 좋아요 품앗이까지 해줬습니다. 선수는 물론 시비옹테크를 비난한 팬들까지 로딕이 비판하자 몇몇 팬들도 참지 않았습니다. 한 팬은 로딕이 시너와 시비옹테크를 참 온건하게 감싸는데 그건 자신도 현역 시절 매직크림을 썼기 때문 아니냐며 뜬금포 도핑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 문제는 이 게시글에 키리오스가 그럴 가능성이 높다며 맞장구를 친 건데요. 로딕 팬들은 법적 조치를 취해야 한다며 격분했고 호주 언론마저 이건 키리오스가 선을 너무 넘었다며 논평을 내면서 갈등을 극단으로 치닫는 듯했습니다. 과몰입 방지선도 로딕이 먼저 쳤습니다. 새 콘텐츠에서 공격에 대한 별다른 반응 없이 키리오스가 내년 시즌에 복귀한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특히 키리오스는 빅3와 견줄만한 재능을 가진 몇 안 되는 선수고 테니스 IQ도 높다며 앞으로 더 자주 보고 싶다고 가뿐 덕담을 건네 사태는 일단락됐습니다. 시즌이 다 끝나고도 도핑 논란과 장외 설전으로 바람잘 날 없는 테니스계, 시너와 시비옹테크의 도핑 논란을 바라보는 양시각을 전현직 선수들이 대변했다며 여전히 흥미진진하게 바라보는 사람들도 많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